안녕하세요, 귀촌백수입니다. 오늘은 우체국 택배 두 개가 왔습니다. 자, 이분은 이 분 이중 포장인데 제가 바깥 포장을 뺐고요. 초코비 문디사랑둥이 그리고 이애미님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분이 제니퍼 그분인지 저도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자, 먼저 박스 하나를 개봉하겠습니다. 짜먹는 대구살, 짜먹는 연어, 짜먹는 대구살, 짜먹는 대구살, 짜먹는 대구살, 먹는 치약, 덴탈 카리에스, 양고기 생육으로 만든 트레이닝 jerky, munch껌, 하드 슬라이스 오리, 오리 jerky mix, 짜먹는 연어, 카카오프렌즈 마들렌. 자, 전병입니다. 전병. 전병 세트. 이거는 아마 모친 먹으라고 주신 간식 같네요. 자, 이거는 이혜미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아, 이거는 써니 가슴줄인가요? 연고, 아마 이게 지금 워드를 작성해서 보내주셨네요. 자, 수제 닭가슴살 육포. 자, 사람도 먹고. 이거는 가루목지, 가루모찌. 이거, 이거 사람 먹는 거 맞죠? 가루모찌, 가루모찌. 그리고 써니 곰탱이 하루에 하나만 급여해야 되네요. 어휴.
추루입니다. 추루. 이게 뭐죠? 팔토신가요? 아이고, 많이도 보내주셨네. 네 개나 보내주셨네. 어? 모자도 있네. 자, 이번엔 <clears throat> 어택소 이십, E21 간식. 지금 간식이 다 떨어졌는데 간식이 왔네요. 카카오프렌즈. 그리고 이애미님께서 보내주신 토시. 이건 가슴 하네스인가? 추루 모자. 그리고 와, 오랜만에 푸짐하네요. 고맙습니다. 잘 먹고 잘 먹일게요. 플레인 마들렌, 초코 마들렌, 피칸 전병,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잣전병, 깨전병.
고맙습니다. 아이고.
자, 시식해보소. 시식. 요건 전병, 잣전병, 깨전병. 요거는 모시인가 뭔가 가루모시.
바삭바삭하네.
예, 마들렌, 플레인 마들렌, 전병 조금.
이건 뭐래? 다 맛있는 거래.
어우, 이거 희한하네.
희한해.
입에서 싹 녹네 그냥.
희한해. 살살살하나 봐.
<clears throat> 어우,
다 맛있어.
전병.
엄청 맛있어.
살살 녹아.
야, 이거는 가루못이 진짜 맛이 독특하네.
애기 먹는 거라.
이 촌 사람들 별거 다 먹어보네.
간식 보내준 제일, 제일 쪽수만.
간식이 딱 떨어졌는데 간식이 돌아왔네. 감사합니다. 약을 별도로 챙겨 보내셨는데 지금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네요. 분홍색 연고는 피부의 상처 얇게 발라주시면 돼요. 자, 분홍색. 물약은 소독약처럼 상처 솜이나 거즈에 묻혀 닦아주십시오. 분홍색 물약. 다음 흰통은 분무기 뿌려 이백 밀리리터 뚜껑 다섯 개. 요거 알약은 소염제 구내염. 영양제는 문디 위주로, 문디 위주로 칙칙 강아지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탈지면하고. 아따, 뽀샵 잘했네. 뽀샵을 너무 많이 했어. 요거는 훈련할 때 주면은 잘 먹겠네요. 요거는 하루에 하나. 치석 제거에 좋은가 보네. 어이, 기다려 <clears throat> 기다려. 먹어. 야, 있잖아, 인마. 먹어, 먹어, 먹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있잖아, 여기 있잖아. 곰탱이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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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기다려. 기다려. 먹어. 아야, 아야, 팍. 새끼, 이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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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자, 요건, 요건 하루에 하나씩. 너도, 너도 하루에 하나씩. 이 곰탱아. 아이고, 팍. 손가락 또 물어. 에이, 곰탱이들지. 어우, 이건 무슨 스타킹도 아니고 엄청 쫀쫀하네. 야, 여자들 스타킹 어떻게 신고 다녀?